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새로운 수요 말씀을 기다리는 Wisdom Wednesday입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박성건 목사님께서 Better Promise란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십니다. 오늘 하루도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를 위해 더 나은 것을 준비하고 계심을 기대하며 확신하며 승리하는 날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십삼 장 기뻐하며 경배하세 일 절을 부르시겠습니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그때에 여호와께서 폭풍 가운데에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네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것의 위에 띄웠는지 네가 아느냐? 그것의 주추는 무엇 위에 세웠으며 그 모퉁이 돌을 누가 놓았느냐? 그때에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바다가 그 모태에서 터져 나올 때에 문으로 그것을 가둔 자가 누구냐? 그때에 내가 구름으로 그 옷을 만들고 흑암으로 그 강보를 만들고 한계를 정하여 문빗장을 지르고 이르기를 내가 여기까지 오고 더 넘어가지 못하리니 내 높은 파도가 여기서 그칠지니라 하였노라. 내가 너의 날에 아침에게 명령하였느냐? 새벽에게 그 자리를 일러 주었느냐? 그것으로 땅끝을 붙잡고 악한 자들을 그 땅에서 떨쳐버린 일이 있었느냐? 땅이 변하여 진흙에 인친 것 같이 되었고 그들은 옷같이 나타나되 악인에게는 그 빛이 차단되고 그들의 높이 든 팔이 꺾이느니라.
네가 바다의 샘에 들어갔었느냐? 깊은 물밑으로 걸어다녀 보았느냐? 사망의 문이 네게 나타났느냐? 사망의 그늘진 문을 네가 보았느냐? 땅의 너비를 네가 측량할 수 있느냐? 네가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거든 말할지니라.
드디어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기 시작합니다. 욥의 세 친구 그리고 엘리후의 말이 끝나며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의 입을 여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죠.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이전 친구들이 하던 말하고는 완전히 벌써 그 격의 차이가 나타나죠. 폭풍우 가운데 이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과 위력을 나타내는 상징이죠. 어쩌면 폭풍우에 견줄 만한 상징은 불 가운데서 말씀하실 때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이 폭풍우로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그 말씀의 영광과 권위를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 하나님께서 욥에게 던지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좋은 질문이 어쩌면 해답을 찾는 아주 중요한 어, 실마리가 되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어, 정확하게 하나님은 욥에게 이런 질문을 하죠. 사 절에 보니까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와, 저는 이 질문을 던지시는 하나님, 아니 이 질문을 받고 있는 욥이 마치 허를 찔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지 않았을까? 이것은 어떤 어, 상황과 어떤 분위기입니까? 천지창조의 분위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에 기초를 놓을 때, 천지창조할 때 욥아 너 어디 있었느냐? 라고 묻는 질문 아닙니까? 뭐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했는가? 또 그 위에 주추는 무엇 위에 세웠는가? 그 모퉁이 돌은 누가 놓았는가? 이 건축 양식, 마치 우리가 건물을 지어가는 듯한 그러한 이미지로 천지창조의 하나님이 지금 그것을 할 때 네가 어디 있었는가? 네가 그 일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었는가? 네가 내 옆에 있으면서 무슨 어, 어, 어드바이스를 주거나 그 일에 동참했는가? 너는 그때 존재도 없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어, 팔 절에 보면은 바다가 그 모태에서 터져 나올 때에 문으로 그것을 가둔 자가 누구냐?
이 바다 창조의 이야기를 하시고 또 구름으로 그 옷을 만들고 흑암으로 그 강보를 만들고 한계를 정하여 문빗장을 지르고 이르기를 네가 여기까지 더 넘어가지 못하리니 네 높은 파도가 여기서 그칠지니라. 어, 욥의 한계, 욥의 한계성, 도저히 넘을 수 없는 하나님의 그 경계를 분명하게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분은 우리의 창조주시요 우리는 그분을 통해서 지음을 받은 피조물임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고요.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어쩌면 당신은 우리의 맏형이다 라고 이야기까지 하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이와 같이 눈높이를 맞춰주셨다고 해서 창조주와 피조물의 차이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지 않았습니까? 마치 자기가 모든 것을 컨트롤하고 있느냐. 어, 어제 우리가 묵상했던 말씀처럼 엘리후가 어, 던졌던 그 메시지처럼 어, 우리가 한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연재해 속에 얼마나 지극히 작은 작은 자인지 깨닫지 못하고 스스로 지혜롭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시한다라고 하셨는데, 어쩌면 우리가 이 천지 창조를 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너 어디 있느냐라는 이 질문 한마디에 우리는 그분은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지음받은 피조물이라는 분명한 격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어, 창세기 일 장 삼 절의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빛이 있으라 하매 빛이 있었고, 이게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천지 창조 작업 아닙니까? 말씀으로 천지 창조를 하죠. 어쩌면 우리가 없던 어, 공간에 집을 지을 때 뚝딱뚝딱 하면서 이게 집을 지어가는데, 우리는 어쨌든 이 도량이라든지 숯이라든지 뭐 주추라든지 모퉁이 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말씀으로 지어내시는 것이죠. 빛이 있으라 하매 뭐 빛이 껌뻑껌뻑 하다가 finally 드디어 빛이 딱 온 게 아니라 빛이 있으라 하매 즉시로 빛이 있었던 것 같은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의 우주 만물을 우리 하나님께서 지으셨고, 이 땅의 그 어떤 것도 우리 하나님 외에는 이런 일들이 만들어진 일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죠. 어쩌면 이 천지창조의 똑같은 어법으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리고 삼 절에 만물이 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시죠. 정말로 우리의 존재의 근본, 우리의 뿌리 그 자체가 하나님의 원인이고 하나님이 바로 그 기초임을 선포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하고 어, 대화를 할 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할 때, 어, 나는 누구인가? 어, 하나님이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나는 어디 있었는가? 그 대답을 우리가 할 수 없듯이 우리 하나님은 어, 그 크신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이시다. 이 인정하는 데서부터 우리의 대화는 시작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작아짐, 우리의 무력함, 우리의 불가능한 존재들의 모습들, 어쩔 수 없는 형편없는 나약한 우리들의 모습들, 감기에 걸려도 넘어지고 마는 우리의 연약함, 무리를 하면 이내 허리를 못 쓰고 근육이 끊어지고 또 들어 누울 수밖에 없고 하루 종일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해도 결국은 밤에 어, 밤잠을 자야만 다음날 아침에 일어날 수 있는 연약한 존재들. 정말 우리들의 한계를 뼈저리게 실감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선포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맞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빛이 있으라 하매 빛이 있었던 천지창조의 만물의 우주의 근본 되시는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피조물된 우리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 주옵소서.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우리의 일터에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